넌 여기 싫지? 아니, 더럽잖아 여기. 지 새끼 존나게 깔끔 떠는데. 말 안 듣는 새끼 저 패는 것도 꼭 여기서 했고. 야, 여기 자세히 보면 핏자국도 존나게 많을걸? 족같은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뭐? 아, 그냥 그 새끼들 삥 뜯으려다가 싸웠다고 했어. 됐냐? 근데 씨발 어떻게 한 번은 안 물어보냐? 괜찮냐고. <laughs> 아니, 네가 왜 여기로 부르나 했더니, 아니 뭐 내가 경찰한테 실수라도 했으면 나도 여기서 뭐 죽여 팰라고 했냐? 어? 야, 우리가 아무리 족같은 새끼들이지만 같은 편 아니었나? 야, 당분간 좀 쉰다. 찾지 마라.